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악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선악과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왜 만들어서 사람을 힘들게 하냐고 누군가 저한테 물어보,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분이 왜 과일 하나를 못 먹게 했을까요? 선악과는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을 누리며 살게 해주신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쳐다볼 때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주셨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보며 이 모든 행복을 누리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았다면 우리는 에덴 동산이나 천국에서 살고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단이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는다고 하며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하와가 욕심과 탐심의 마음으로 그 열매를 따먹고 아담에게도 주어서 먹었습니다. 죄 없이 만들어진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 죄를 지음으로 우리는 처음부터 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하나님과 단절된 영적 죽음과 육적 죽음을 죽게 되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하셨습니다. 욕심의 마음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피, 구속으로 아무 공로 없이 거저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모든 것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합니다. 선악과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 선악과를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순종과 감사로 살아가는 자에겐 선이 되지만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자에게는 악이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선악과는 지금도 우리 생활 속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이 선악과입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삶이 선악과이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하나님을 생각하는 선이 될지 하나님을 떠난 악이 될지 그건 우리들의 결정에 달렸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죄의 결과를 생각하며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세 번째, 내 소견에 옳은 삶을 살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우리가 경외해야 되는 분이심을 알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